안녕하세요. 현수의 재테크입니다. 많은 투자자가 주식에 대해 공부할 때 가장 먼저 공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재무제표입니다. 피이알이 얼마인지, 부채 비율은 적정한지, 당기 순이익은 늘었는지. 물론 숫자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재무제표를 공부해본 사람들이라면 재무제표의 숫자만 파고든다고 해서 투자의 승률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숫자는 기업의 과거 기록일 뿐 미래에도 좋을 거라는 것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A라는 기업이 최근 삼 년 연속으로 영업이익이 증가했습니다. 그럼 삼 년 연속 영업이익이 증가했으니까 사 년, 오 년 더 영업이익이 증가할까요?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 앞으로도 잘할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로 주식 투자에 임하는 것이 맞을까요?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특히 가치 투자에서 더 중요한 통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증권사 리포트들을 보면 이런 문구를 자주 보게 됩니다. 목표 주가는 이천이십육 년 예상 이피에스 오천사백 원에 타겟 피이알 열다섯 배를 적용하여 산출하였습니다. 열다섯 배의 multiple은 글로벌 peer group의 평균 valuation을 십 퍼센트 할증한 수치입니다. 또는 십이 개월 forward 이피에스 추정치 상향에 따라 목표 주가를 기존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이천 원으로 팔 퍼센트 상향합니다. 적정 multiple은 동사의 과거 오 년 평균 피이알인 십이 점 오 배를 적용했습니다. 그 외에도 동사의 목표 주가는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에 최근 삼 개년 평균 multiple 하단인 열 배를 적용하여 보수적으로 산정하였습니다. 하반기 신제품 출시에 따른 이익 개선세를 반영하였습니다. 이러한 문구들을 직접 알아듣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결국 주가는 두 가지 요소의 곱으로 결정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피에스나 에프씨에프 같은 이익 창출 능력에 multiple을 곱한 것이죠. 기업의 이익 창출 능력은 재무제표에 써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값은 과거의 숫자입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미래의 주가죠. 여기서부터 투자자의 진짜 실력, 즉 통찰의 영역이 시작됩니다. 수식은 간단하지만 그 수식에 집어넣을 미래의 숫자들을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는 결국 투자자의 내러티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가치평가의 권위자인 다모다란 교수는 숫자 없는 내러티브는 동화에 불과하고 내러티브 없는 숫자는 영혼이 없는 조리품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재무제표가 기업의 골격이라면 내러티브는 그 뼈대에 붙는 살과 근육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 회사는 훌륭하니까 multiple 이십 배는 받아야 돼 라고 말하는 것은 근거 없는 낙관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현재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내년부터 유럽 시장의 규제가 강화되면 이 기술이 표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내러티브가 있으면 이십 배라는 multiple은 논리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보죠. 여기 이차전지 양극재를 만드는 B라는 기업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현재 이 기업의 재무제표상 숫자는 아주 훌륭합니다. 매출은 매년 삼십 퍼센트씩 성장했고 부채 비율도 낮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과거의 성장만 보고 투자했다가는 낭패를 보기 쉽습니다. 이 기업의 미래 주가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 내러티브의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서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둔화되는 소위 chasm 구간에 진입한다면 어떨까요? 과거에는 성장성이 높아서 삼십 배의 multiple을 주었던 시장이 이제는 성장 속도가 예전만 못하네 라고 하면서 열다섯 배로 눈높이를 낮출 수도 있습니다. 이익인 이피에스가 이십 퍼센트 늘어나더라도 multiple이 반토막 나면 주가는 하락하게 되죠. 반대로 B사가 경쟁사들은 흉내낼 수 없는 단결정 양극재 기술력을 보유했고 테슬라 같은 거대 고객사를 독점 확보했다는 내러티브가 형성된다면 어떨까요? 이 기업은 업종 평균보다 훨씬 높은 프리미엄을 받을 자격이 생깁니다. 미래의 이익이 더 확실하고 더 높을 것이라는 구체적인 이야기가 숫자를 뒷받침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런 종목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특정 종목뿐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 경쟁사에 대한 분석, 특정 회사의 기술력에 대한 적절한 평가도 필수적이겠죠. 그 외에도 매크로 분석을 통한 시장 전체의 유동성의 변화도 멀티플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따져봐야 합니다. 재무제표는 기업이 지금까지 걸어온 성적표일 뿐입니다. 하지만 주가는 기대감을 먹고 갑니다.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가? 경쟁자가 나타나서 이 기업의 이익률을 갉아먹고 있지는 않은가? 경영진이 자본을 효율적으로 배치하여 주주 가치를 높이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은 재무제표의 숫자만으로는 답변할 수 없습니다. 현장을 확인하고 산업 리포트를 분석하며 소비자의 트렌드 변화를 읽어내는 과정에서 나오는 질적인 분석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결국 가치 투자에서 성공한다는 것은 남들이 재무제표의 과거 숫자에 매몰되어 있을 때 왜 이 기업의 미래 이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지, 왜 이 기업의 멀티플이 지금보다 높아져야 마땅한지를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자신만의 내러티브를 갖는 것입니다. 숫자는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 숫자를 해석하고 미래의 가치를 매기는 것은 결국 투자자 개인의 통찰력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